코이티비 최근 영상에서 코 대표는 김 팀장, 연주, 혜주, 흥 등 몬스타즈 직원들과 함께 푸꾸옥을 방문했는데요. 베트남의 제주도로 불리는 푸꾸옥에 조만간 해산물 식당을 오픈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4년 전인 2020년 4월에 몬스타즈 식구들은 푸꾸옥에서 한 달간 생활하며 코이세끼 시즌2를 찍었었는데요. 해산물 식당을 위한 이번 답사 방문에서 당시 코이세끼를 찍었던 집을 다시 가봤네요. 집 건너편에는 코이세끼 촬영 당시 있었던 구멍가게가 아직까지도 그대로 있었는데요. 자신을 기억하냐는 코 대표의 질문에 구멍가게 주인 아주머니는 생각이 안 난다고 대답하네요. 당시 떡볶이도 대접하고 꽃게튀김을 잔뜩 해서 구멍가게 식구들과도 나눠 먹고 했었는데 말이죠. 거듭된 질문에도 기억이 안 난다는 아주머니의 말씀에 코 대표는 그때 그 주인이 아닌가 생각했지만 과연 그럴까요? 이번에 본 아주머니가 예전 그 아주머니가 맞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소개란의 링크를 통해 당시 구멍가게 주인 아주머니가 나오는 장면을 확인해보세요. 당시 코이티비에서는 1기로 스카이, 옆집형, 우유, 찬영, 환희, 그리고 2기로는 스카이, 상훈, 혜윤, 하, 중구가 번갈아 2주씩 푸꾸옥에서 생활하며 벽돌로 아궁이를 만들기도 하고 직접 김치를 담가 먹고 보쌈과 김치찜을 해먹기도 하고 동네 할머니들을 초대해 떡볶이를 만들어서 대접하기도 했지요. 그리고 코 대표가 푸꾸옥에 갈 때마다 들르는 호띠우 식당 사장님도 이때 인연을 맺게 되는데요. 2020년에 몬스타즈 식구들과 함께했던 코이세끼 푸꾸옥 편이 궁금하신 분들은 코이세끼 시즌2 정주행 재생 목록을 참고하세요.